원장님, 제가 이번에 레이저를 받았는데 효과가 한 달밖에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, 음.
근데 한 두세 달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
<laughs> 이제 이런 얘기하면 상술 같은데. 레이저를 사실 그나마 가장 오래 끌고 가는 방법은 또 레이저를 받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말이 좀 웃긴데, 예를 들어서 좀 좋은 레이저를 했어. 근데 이거보다 내가 유지기간을 조금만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떨어지는 느낌을 받을 때 더 저렴한 거라도 받는 게 좋아요. 토닝이라도 <laughs> 가볍게 받는 게 진짜 좋아요. 토닝을 꾸준하게 받아주면 그나마 유지기간이 늘어요.
그럼 슈링크 받고 토닝 받고 이렇게 해도 돼요?
음. 음. 되죠, 되죠. 얼굴에 그러니까 막 슈링크를 했을 때 내가 얻고자 하는 효과는 뭐 리프팅이 제일 많겠지만 이제 슈링크를 하고 나서 얼굴에 피부결이 좀 좋아진 게 있어. 예를 들어서. 근데 그 피부결 좋아진 거를 조금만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열이 들어간 다른 레이저를 하는 게 좋죠.
그러니까 꾸준히 다니라는 거네요.
꾸준히. 이거 사실 사람마다 연령대에 따라 다르잖아요. 꾸준하게 하는 게 그게 오래 가는 그 방법인 거고. 뭐, 음,
그러면 레이저를 받고 집에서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하는 거 있을까요?
음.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, 생각보다. 예를 들어서 <laughs> 그런 것도 있어요. 이건 사람마다 좀 원장님마다 의견이 좀 다르긴 한데 이건 재밌는 거야. 받을 때 얘기하잖아요. 미온수로 세안하세요. 냉찜질 하지 마세요라고 하잖아요. 온도를 웬만하면 빼지 말라고. 그게 열을 가하는 걸 했잖아요. 피부 안쪽에 이제 지방층이나 안쪽에 있는 부위에 이제 열을 좀 머금어 놨잖아요. 머금은 열이 방출이 되면서 다시 좀 열이 올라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온돌처럼. 그래서 그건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제 열을 넣는데 괜히 찬데 가서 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열을 그냥 조금씩 유지를 해서 그나마 유지기간 길게 하자 라는 쪽이 지금 약간 더 대세긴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미온수로 세안하라고 했는데 아이씨 난 싫어, 뜨거우니까 찬물로 세안할래 하면서 세수 막 한다든지 아니면 뭐 모공 레이저를 받았어요. 그러면 구멍 같은 게 좀 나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다 비누칠을 한다든지 그런 건 진짜 안 하는 게 낫겠죠. 오히려 염증 생겨요. 그리고 그 바늘로 찌르는 시술들이거나 뭐 조금 그 자극적인 시술을 받았을 때 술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. 그렇죠? 술 먹으면은 얼굴이 더 빨개져요. 왜냐면 염증이 살짝 있는 거니까. 그러니까 레이저를 받았다는 건 어쨌든 조금의 자잘한 염증들은 생기는 거거든요. 그런 부분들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<laughs> 술을 과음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과로를 한다거나 뭐 야근을 한다거나 하는 건 사실 좋진 않죠. 그리고 뭐 여드름 치료를 받으려고 했는데 여드름 치료를 받는 게 두 가지로 했잖아요. 진짜 흉터랑 모공 치료를 하는 거랑 피부를 조금 더 반짝반짝하게 만드는 거. 근데 흉터나 모공 치료 했는데 피지선이 더 분비되는, 예를 들어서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다, 아니면 수분크림을 안 발라서 얼굴 더 건조하게 만든다, 뭐 밤에 잠을 안 잔다, 이런 것들은 사실 피지선을 더 증가시키는 것들이니까 안 하는 게 더 좋은 거고, 그리고 반짝반짝하지 않게 세안을 또 스크럽을 더 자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사실은 하는만 못하는 <laughs> 효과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웬만하면 지키는 게 좋은 거고.
그래야 돈을 아낄 수 있죠.
아, 그쵸. 돈 쓰고 나서 그게 또 웃긴 게 있어요. 비싼 시술 하잖아. 말 진짜 잘 들어요. <laughs> 사람이 똑같아. 오마카세 같은 데 가면 그냥 회전스시 초밥보다 오마카세 가면 이 사람 시키면 진짜 잘 듣잖아요. 아, 이거는 뭐 여기 찍어 드셔야 되고 <laughs> 이거는 뭐 손으로 드셔도 되고 하는 건데 말 그대로 듣잖아요. 그렇죠? 그런 느낌이랑 똑같아요. 이제 근데 어쨌든 저렴한 시술이든 뭐든 자기한테 맞는 걸 해줬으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최대한 가면 된다 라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죠. 레이저랑 좀 다른데 보톡스도 너무 뜨거운 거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 진짜 많이 듣잖아요. 이게 왜냐면 보톡스가 그 열에 진짜 약해요. 열을 가면 보톡스가 깨져요. 그러니까 물론 열이 들어간 상태에서 보톡스를 하는 건 큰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날 <laughs> 예를 들어서 뭐 사우나를 간다, 맥반석 사우나 이런 데 간다 하면 이제 깨지거든요. 제가 가끔 보톡스를 혼자 맞고 나서 이제 약간 느낌이 이상할 때가 있어요. 난 좀 예민하니까. 그러면 약간 좌우 비대칭이 있다든지 그런 느낌이 좀 들면 하, 안 되겠다 하면서 나 그 샤워기 온도 있잖아요.
음.
한 45도 정도로 틀어놔요. 45도로 틀어가지고 여기 대고 있어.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되거든요. 계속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됐다가 뗐다가 됐다가 뗐다 하는데 그러면 깨져요. 심지어 뭐 국산 보톡스 많이 깨져요. 그러면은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다 풀어지거든요. <laughs> 술도 마찬가지인데 술을 많이 먹으면 보톡스 살짝 깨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열이 나는 것들은 안 하는 게 좋다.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건 <laughs> 그냥 웬만하면 하지 마라. 그러면 유지기간 길어지는 방법이 되는 거죠.